불필요한 인간관계에 매달리지 않고 감정 소모를 줄이기 위한 법정 스님의 조언을 살펴보자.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마라. 진정한 인연과 스쳐가는 인연을 구분해서 맺어야 한다. 진정한 인연이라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인연으로 만들어야 한다. 반대로 스쳐가는 인연이라면 무심코 지나쳐 버려야 한다. 대부분의 스쳐가는 인연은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지나간다. 그러니 스쳐가는 인연에 집착하지 말고 떠나가는 인연을 붙잡지 말아야 한다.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헤프게 인연을 맺어 놓으면 쓸만한 인연을 만나지 못한다. 대신 어설픈 인연만 만나 소중한 인생을 낭비하게 된다. 인연을 맺음에 너무 헤퍼서는 안 된다. 불교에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는 말이 있다. 그만큼 사람 인연이라는 것이 소중하다는 말이다. 하지만 우리는 한정된 시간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에 나쁜 인연은 멀리하고 좋은 인연을 소중히 해야 한다. 현대사회는 수많은 사람들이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사회에서 많은 사람을 만나고 인연을 맺는다. 하지만 나와 진실된 마음을 나누는 사람은 몇몇에 불과하다. 그들만이라도 진실한 인연을 맺어놓으면 좋은 삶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다. 진실은 진실된 사람에게만 투자해야 한다. 처음부터 진실되면 바보가 될 수 있다. 상대방이 진실된 사람인지 확인하고 진실되게 대하여도 늦지 않다. 그렇다고 거짓된 자세로 대하라는 말이 아니다. 그저 너무 모든 것을 다 보여주지는 말라는 것이다. 처음부터 남에게 진실을 모두 보여주는 건 위험한 일이다. 우리는 인연을 통해 도움을 받기도 하고 피해를 보기도 한다. 그 대부분의 피해는 진실 없는 사람에게 진심을 쏟은 대가로 받는 것이다. 그러므로 처음부터 모든 것을 보여주지 말아야 한다. 관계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상대방이 나를 미워한다고 너무 괴로워하지 말아야 한다. 상대방이 아무리 좋아도 집착하지 말아야 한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과 그리움이 생기는 것이 당연한 법이고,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증오와 원망이 생기는 것이 당연한 법이다. 사랑과 미움을 모두 놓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인간관계는 너무 좋아해도 괴롭고 너무 미워해도 괴롭다. 그러므로 너무 좋아하지도 너무 미워하지도 마라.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괴로움은 좋고 싫음에서 온다. 늙어 괴로운 것은 젊음이 좋아 보여 괴로운 것이다. 사랑의 아픔도 사람을 좋아해서 괴로운 것이고 가난의 괴로움도 부유함을 좋아해서 괴로운 것이다. 삶의 모든 괴로움은 좋고 싫음을 구별하는 것에서 온다. 그러므로 좋아하는 마음과 싫어하는 마음이 강할수록 괴로움만 커져간다.
그렇다고 돌처럼 아무 감정을 가지지 말라는 말이 아니다. 좋아하는 감정과 미워하는 감정을 너무 오래도록 그리고 너무 깊이 가지고 있지 말라는 말이다. 인연이 맺어지는 것을 막을 수 없지만 집착은 하지 말아야 한다. 무엇이든 과하면 없는 것만 못한 법이다.